사람은 배가 불러서 더 음식을 먹고 싶지 않다, 안 먹어도 되겠다 하는 느낌을 갖게 하는 것은 여러 가지 그 요인에 달려 있습니다. 첫째는 사람 위에 배가 차야 됩니다. 차면은 음식을 더 이상 안 먹게 되죠. 위는 안 찼지만은 혈당이 높으면은 이제 또 식욕이 떨어집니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혈당이 올라가고요. 그러면은 이제 음식 먹고 싶은 생각이 좀 줄어들고, 이런 것들 우리가 일상에서 들어 경험을 할 겁니다. 지방이 많이 드는 것을 먹으면은 이 포만감이 생긴다는 것은 그만큼 위에서 이게 이제 분해가 돼서 배가 꺼지는 그런 속도가 천천히 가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렇다 그래서 그런 느낌을 갖게 하기 위해서 몸에 해로운 것을 그렇게 먹는다 하는 것은 또 다른 문제를 일으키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식욕이라 하는 것은 이 어떤 호르몬의 문제로만 풀어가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렙틴 호르몬이 나오면은 그게 식욕을 억제해서 사람은 음식을 적게 먹고 이런 쪽으로 그것만 봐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요즘은요, 사람들이 충분히 배가 불렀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음식을 먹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그 사람이 뭐 호르몬이 갑자기 무슨 고장이 나거나, 저는 그렇게 보지는 않습니다. 렙틴 호르몬은 옛날에도 있었고 지금도 있습니다. 그것에 대한 사람의 반응이 어떠냐 하는 것인데요. 배가 불러도 이게 배부르다 하는 것을 자각을 하고 숟가락을 놓을 수 있는 그런 의지든지 아니면 그런 습관이든지 이게 안 돼서 계속해서 먹는 것입니다. 사람은 어떤 습관에 따라서 음식을 많이 안 먹어도 배가 부르다고 숟가락을 놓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먹어도 너무 많이 먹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뭐 본인은 좀 더 먹을 수 있다, 더 먹고 싶다 이래서 음식을 먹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습관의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렙틴의 문제로 풀지 말고 습관의 문제로 푸는 것이 그게 옳지 않겠는가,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연 상태의 식물성 식품을 먹으면은 <clears throat> 비만해질 수가 없습니다. 자연이라는 것은 거듭 말씀드렸습니다만 딱딱합니다. 오래 씹어야 됩니다. 그리고 강한 맛이 나지 않기 때문에요, 은은한 맛이 납니다. 오래 씹다 보면은 많이 안 먹어서 배가 부르게 됩니다. 그 이유는 이겁니다. 자연 상태의 식물성 식품에는 섬유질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섬유질은 성질이 칼로리는 없고 부피만 차지합니다. 질깁니다. 맛이 없고요. 그래서 이거를 오래 씹다 보면은 어느덧 배가 불러집니다. 씹으면은 침이 많이 나오거든요. 침과 음식이 섞이면은 침양만큼 배가 불러집니다. 침에는 뭐 칼로리가 있는 건 아니니까요. 그래서 배는 부르고 음식을 적게 먹게 됩니다. 그래서 현미, 채소, 과일만 먹으면은요, 꽤 먹었다, 뭐 이제 어느 정도 배가 부르다 하는 이 정도가 돼도 실제로 섭취한 칼로리는 얼마 안 됩니다. 그래서 체중을 아주 쉽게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체중을 줄이는 것은 음식의 종류의 문제입니다. 양의 문제가 아니고요. 예, 근데 몸을 상하지 않은 방법으로 체중을 줄여야 안 되겠습니까? 그래서 단순한 어떤 그 부분적인 이론, 그러니까 탄수화물 많이 먹으면 그게 비결로 변할 수 있다는 단지 그것만 가지고 전체로 잘못 오해를 해가지고 오히려 몸을 더 상하게 하면서 체중을 일시적으로는 뺄 수 있지만은 지속적으로는 할 수가 없습니다. 지방을 많이 먹게 되면은 단백질도 함께 같이 먹게 되는데, 그렇게 하면은 많은 병이 생깁니다. 이게 지속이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다이어트도 되면서 그리고 있던 병도 낫고 아니면은 병도 예방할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해야 되는데, 그게 바로 식물성 식품입니다. 그리고 탄수화물이 많이 들어있는 자연 상태의 식물성 식품을 먹어야 됩니다. 현미에는 탄수화물이 86% 가까이 들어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들어있죠. 저탄고지 주장을 하는 사람들을 보면 깜짝 놀랄 겁니다만, 현미를 먹으면 살이 빠집니다. 군살이 빠지고요. 백미를 먹으면은 군살이 늡니다. 그리고 곡식을 하나도 안 먹고 단 걸 먹으면은 좀 참아서 음식을 적게 먹으면 또 빠질 수 있지만 그것은 지속이 불가능한 것입니다. 현미, 탄수화물이 많이 들은 걸 먹으면은 이 다이어트도 되면서 많은 병들을 고칠 수 있습니다. 자, 정리를 하면 이렇습니다. 저탄고지를 하려고 하지 마시고 오히려 탄수화물이 많이 들어있는, 그러나 자연 상태의 탄수화물이 많이 들어있는 것을 충분히 먹으면은 병도 고치고 군살도 안 생기고 그렇습니다. 좋은 자연 상태의 탄수화물 먹으면 살이 찔래야 살이 찔 수가 없습니다. 그건 해본 사람들은 다 이구동성으로 그렇게 합니다. 배불리 먹지만은 늘 날씬한 상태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